안녕하세요 여러분, 루키밍입니다. 오늘은 얼려서 액괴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. 저는 여기 빵꾸를 막아가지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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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들 거예요. What? 오, 위험했어요. 얼린 재료들을 통에다 넣어줄게요. 오, 차가워. 이렇게 다 넣었는데 뭐가 뭔지 까먹었어요. 그래서 그냥 바로 섞어줄게요. 안 깨지는 김에 얼음 자랑쇼를 해볼게요. 이거는 얼음이고 비즈 뭘까요? 저도 몰라요. 기억이 안 나요. 아까 전에 보여줬던 거 아닌가? 오, 차가워.